안녕하세요. 2024년 10월 30일 목요일 오전 9시 30분부터 문경 월광사에서 열린 아미타대불 점안식 및 산사음악회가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특별한 행사가 열린 문경 월광사, 바로 아미타대불 점안식과 산사음악회입니다. 전국에서 모인 많은 불자들이 이 성스러운 순간을 함께했습니다. 화창한 가을날 아미타대불 점안식이 시작됐습니다. 바로 아미타대불 점안식과 산사음악회. 전국 각지에서 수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어요. 화창한 가을날 경내를 가득 메운 발걸음들. 점안식은 불상에 생명을 불어넣는 신성한 의식입니다. 모두가 경건한 마음으로 의식에 참여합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온 누리에 퍼지기를 기원하며 한 마음으로 올리는 간절한 기도, 바라춤이 더해져 의식의 장엄함을 더합니다. 경건했던 일부 점안식이 끝나고 정말 기대했던 산사음악회가 드디어 시작됩니다. 흥겨운 음악이 가을 산사에 울려 퍼지고 유명 가수들의 열정적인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아름다운 노래에 모두가 흠뻑 빠져들었죠. 감미로운 색소폰 연주, 우아한 한국무용까지 정말 잊지 못할 10월의 멋진 날이었어요. 모두의 얼굴에 행복한 미소가 가득합니다. 아미타대불 점안식과 산사음악회의 완벽한 하루, 이날의 감동을 여러분도 느껴보세요. 문경의 보석 월광사에서 월광사의 아미타대불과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될 거예요. 지금 바로 문경 월광사로 오세요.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여러분의 발걸음을 기다립니다. 문경 월광사에서 만나요.